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1코어로 루덴 갔다가 2코어로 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템을 가면은 이속이 느리잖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민함과 이속 파편을 들었습니다. 이번에 또 이속 파편이 버프 먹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지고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민함 이속에다가 지금 이속 파편 때문에 340이야 벌써.
되었습니다.
평타 때리고 안 맞죠? 어? 맞네? 어? 나 340인데 이동속도? 너가 그 정도로 빨라? 근데 아칼리도 이속이 빨라가지고 성공 좋고. 대포 먹었니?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이런 힘은 나만 쓸 수 있어.
역시 이게 바로 이속 파편. 바로 빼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저기 봐주러 갈걸. 와, 아칼리 근데 이걸 스턴이 안 들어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번 교전 너무 아쉬운데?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이속 파편 들어가지고 초반에 빨리빨리 가려고 하는 건데, 어휴, 그래도 따라하기가 빡세네. 아직까지는 체감이 솔직히 좀 구린데? 적응형 파편 하나 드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상대가 아칼리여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상대가 논타겟 스킬이 많으면은 이제 무빙치기도 편하고. 일단 이속이 현재 414. 바람의 드래곤 먹어가지고 그렇거든요. 바람의 드래곤 없었으면은 393 될걸요 아마? 리치베인 갔을 때가 390이고. 일단 자리 여기서 잡아야 되거든요. 여기 자리 하면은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이속 파편으로 빠르게 여기 자리 잡은 거는 좋았는데 그냥 한타가 안 되네? 이게? 아, 나 궁이.
되었습니다. 패배.
근데 저런 아지르 상대할 때 과연 저경 파편 없이 딜교가 될까? 초반에. 이속이 빨라서 최대한 이걸로 비벼보긴 해야 돼.
갖고 놀 게 참 많.
아, 근데 아지르 해가지고 거의 확정으로 맞을 수밖에 없긴 하네. 아지르 반속 좋은데? 근데 확실히 이속이 빨라서 그건 있다. 아지르 평타 두 대 맞을 거 한 대 맞기. 오히려 좋은데? 풀 빼가지고. 일단 솔직히 지금까지 체감은 그냥 복귀가 빨라서 좋다? 그거 말고는 딱히 안 보이네, 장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호우씨, 야, 이걸 살았네. 반응 못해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적을 처치.
아! 아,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 물 마시고 있었거든. 근데 아까 여기 교전에서 이속 때문에 파이크 E moving 친 듯? 이속 파편 들어가지고 뭐 그런 상황에서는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적응형 파편보다 쓸만한가를 따지면은 모르겠어 솔직히. 라인전 무난하게 갈 거면은 이속 파편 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내가 노플이라서 나 노릴 것 같긴 한데. 오, 루덴 딜보소? 이 맛에 루덴 가긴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저게 되는구나. 오, 자크! 아, 좋은데? 이 자식 봐라. 이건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이건 뭐죠? 아, 근데 확실히 빨라서 좋긴 하다. 지금 현재 이동 속도가 413이라 가지고 라인 복귀 속도가 진짜 빨라. 합류할 때도 되게 편하고. 이제 테러스 때 이런 거 갈 때도 좀 빨리 갈 수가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옷은 못 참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파이크 형은 내가 싫나? 나한테 악감정 있는 것 같아, 저 형님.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뭐 너가 잡을 수 있냐? 어, 잡았네? 세구나 너.
제압되었습니다.
낚시 이런 kiting 할 땐 또 이속이 높으면 좋긴 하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어디까지 가냐. 이러니까 내가 이속 파편을 드는 거야. 어우, 겁나 빨라 애들 진짜로. 아, 솔직히 루덴 그분은 모르겠고 <laughs> 아무튼 한번 빌드를 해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